신앙생활을 하면서 천사, 아, 천사를 만나본 적이 있습니까? 아, 제가 장담하건대 아무도 없을 줄 압니다. 천사를 만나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죠. 신구약 성경을 다 합쳐봐도 천사를 만난 사람이 열 손가락 안에 들 만큼 충분히 헤아릴 수 있는 숫자입니다. 하지만 꼭 그래서 그렇다기보다는 천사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기도 합니다. 꼭 수치장, 수치상으로 천사를 본 횟수가 적기 때문에 못 본다고 하면 좀 어폐가 있는 것 같고요. 사실은 하나님이 천사를 우리에게 보낼 일이 없어서 안 보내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지키는 수호천사는 보내시겠지만 우리, 우리 눈에 보이도록 하실 일은 없다 하는 거죠. 하지만 천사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까 싶습니다. 이건 좀 비싼 수업료를 낼 필요는 없습니다. 성경만 잘 읽으셔도 되니까 오늘 본문에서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확인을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일 절을 우리 한번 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지금 무엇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즉 고넬료가 기도를 정말로 열심히 하고 또 구제를 정말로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이 그 모습을 지켜보시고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고 잊지 않고 있다가 천사를 보낸 것이죠. 어, 방법 참 간단하지 않습니까? 천사를 만나려면 구제와 기도 열심히 하면 천사를 한 번쯤은 만날 수도 있겠지요. 하나님이 보내실 수 있는 겁니다. 물론 단순히 고넬료가 기도와 구제를 열심히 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고넬료와 같은 사람을 이방인 중에서 찾고 계셨는데 고넬료가 선택되었을 뿐이죠. 고넬료는 이방인 선교의 문을 열기 위해서 선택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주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이방인 선교가 인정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믿음이 좋은 고넬료의 집에 천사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사를 고넬료에게 보내신 것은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던 것이죠. 단순히 기도와 구제를 열심히 하는 그런 선에서가 아니, 아닌 겁니다. 어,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역사를 나타내기 위해서 고넬료를 선택하셨고 또 천사를 보내신 것입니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에게도 구원받게 하시려는 그 기쁘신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천사를 보내셨던 겁니다.
온 세상에 주의 복음이 물, 어, 복음의 물결이 넘치게 하기 위해서 천사를 보내지 않을 수 없으셨던 겁니다. 복음이 유대인 안에서만 갇혀 있는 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복음의 물결이 이방인에게로 흘러갈 수 있도록 어, 그것을 원하셨던 것이죠. 어, 여러분, 사실은 천사를 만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일부러 여러분의 관심을 천사에게 보내도록 했지만 우리가 관, 우리에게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그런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첫째로 어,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어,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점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천사를 만나기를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천사들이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나래비를 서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사는 히브리서의 말씀에 의하면 구원받을 상속자, 쉽게 말해서 구원받은 사람 자들을 섬기라고 보내신 섬김의 영인 것이죠. 또한 천사는 우리가 숭배할 존재도 아닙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천사를 보기를 사모할 이유는 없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라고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은 천사 숭배에 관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천사 숭배라고 이 번역된 이 단어는 우리가 학자들에 의해서 두 가지 관점으로 해석됩니다. 그 첫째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죠. 또 그 둘째는 사람들이 천사를 예배하는, 천사 예배하는, 천사를 예배하는 것이다. 천사 숭배, 완전히 그 의미죠. 어, 만약 우리가 이 두 가지 해석 중에서 두 번째 해석, 그 사람들이 천사를 숭배하는 것 때문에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을 책망했다면 우리는 천사를 본 것 때문에 잘못된 신앙에 빠질 우려도 있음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천사를 숭배하는 것은 천사들의 능력과 그 모습 때문입니다. 실제로 본문 삼십 절을 보시면 고넬료가 처, 어, 본 천사의 그 모습은 아주 대단해 보입니다. 어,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이 말씀에 보면 천사는 갑자기 날, 나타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또한 빛난 옷을 입고 다닙니다. 아마도 고넬료는 자신 앞에 나타난 천사를 보고는 입을 다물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 천상의 존재가 자신 앞에 나타나는데 이 사-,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모습을 하고서 자신 앞에 빛난 형상으로 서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 천사를 보면서 흠모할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천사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천사를 봤을 때 그 빛난 천사 앞에서 그 천사의 황홀한 모습에 빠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자칫 천사 숭배로 어, 이어질 수 있는 확률도 어, 있다는 것이죠. 문제는 천사 숭배가 성경적으로 볼 때 범죄라는 것입니다. 아주 큰 범죄죠. 하나님을 섬겨야 할 우리가 천사를 섬기게 되면 이건 이율배반적인 행위가 되고 또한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천사 숭배라는 이 단어는 다른 뜻으로 해석되었는데 그 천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멋진 광경으로 해석됩니다. 정말로 천상에서는 천사들이 거룩 거룩 거룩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단한 광경이 연출됩니다. 천사들은 이 세상에서는 볼 수가 없는 기가 막힌 찬양을 드리고 그 장엄하고 찬란하고 형용할 수 없는 광경은 그것을 처음 보는 사람들을 매료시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학자들 중에는 골로새 교인들이 이런 천상 예배의 모습을 보았다고 말하는 자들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의 예배 실황을 보았던 자들이 그 광경을 과장하고 또 그것을 못 본 자들을 향하여는 그것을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하였다고 하는 것이죠. 어, 머리를 붙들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지 않고 오직 그 자기들이 본 환상에 의지하여서 어, 사람들한테 자신을 과장하는 것을 보고, 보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처럼 천사를 보고 나서 천사 숭배하는 것도 문제지만 천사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 그것만 보아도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신이 특별한 영적 체험을 했으니 그것이 최고의 영적 경지처럼 말하니 영적 체험이 없는 자들은 열등감에 빠지게 되고 또 꼭 영적 체험을 해야만 고상한 신앙인 줄 알고 헛된 다름질을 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체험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을 머리로 붙드는 것은 더더욱 중요한 일이죠. 예수님을 붙들지 않고 영적 체험을 과장하게 되면 이것은 매우 위험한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신비적 체험이 거룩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신비적 체험이 거룩한 것은 아니고 또 영성이 그것이 뛰어난 것이, 것은 아닙니다. 진짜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게 그, 그게 진짜 신앙이죠. 이게 최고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천사 숭배나 천사들이 예배하는 광경이나 천사들이 우리를 찾아오는 것이 그렇게 사모할 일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천사가 아니라 천사를 보내신 하나님께 집중하는 일입니다. 사실 이게 중요한 일이죠. 사실 고넬료는 기도와 구제 때문에 하나님의 기억하심을 입은 사람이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기억하심을 입기 위해서 항상 신앙을 단정히 하고 겸비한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진짜 중요한 일이지요. 그것은 천사를 만나는 일보다도 중요하고 천사가 드리는 예배를 보는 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께 각인되는 일, 우리 하나님의 마음속에 우리의 이름이 새겨지는 일, 이것이 귀한 일이죠. 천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고넬료가 하나님 앞에 겸비한 모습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삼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아, 바로 이 구절이 고넬료가 하나님 앞에서 겸비한 사람임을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니 하나님의 사람인 베드로를 존귀 여기고 하나님을 대하듯 겸손한 모습 가운데 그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자, 고넬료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고넬료는 베드로가 온다는 소식에 나름 기대와 흥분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면 고넬료는 그의 친척들과 가까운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행사보다도 더 귀한 일을 치르기 위해서 사모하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가족 행사도 이런 행사는 없을 것입니다. 보통 친척들이 모이는 일은 결혼식과 장례식 아니면 거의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은 이상에는 친척들까지 다 모을 일이 없죠. 가족 생일에 친척들을 다 불러 모으겠습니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잔잔한 가족 행사에 친척까지 모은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고넬료는 친척들까지 다 불러 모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 베드로가, 베드로가 온다고 하니까 어, 야, 이런 행사가 어딨냐 하면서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친척들을 모은 겁니다. 정말 커다란 행사를 치르기 위해서 준비한 모습이 역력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인 베드로가 오는 일을 정말로 귀한 일로 여겼기에 온 식구들과 친척들까지 다 불러 모은 것입니다. 또한 이십오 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당도하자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 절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백부장의 권위를 내세우지 아니하고 어, 계급도 없는 평범한 사람인 베드로에게 납작 엎드리고 있는 이 고넬료, 이 고넬, 백부장 고넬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그가 베드로를 하나님처럼 대하는 모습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베드로를 초빙하라고 하니까 베드로를 꼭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선지자 정도로 격상하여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최고로 격상한 구절이 삼십삼 절에서 어, 나타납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구절인데요. 이, 이 구절에서 고넬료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섰나이다. 하나님 앞에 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넬료 앞에 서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섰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고넬료가 말한 이 하나님 앞에라는 이 말은 라틴어로는 coram, coram Deo요, 헬라어로는 ἐνώπιον τοῦ Θεοῦ입니다. Θεοῦ는 하나님이죠. ἐνώπιον τοῦ Θεοῦ, 하나님 앞에 섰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라는 뜻인데, 예, 그러니까 이 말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고넬료가 진짜 하나님 앞에 겸비한 사람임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힌트이자 베드로를 하나님처럼 여기고 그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최고의 겸비한 모습을 어, 보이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음, 고넬료의 모습에서 그가 천사를 귀중히 여긴 게 아니라 천사를 보낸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라는 이 단어가 바로 그것입니다. 또한 천사를 보기를 갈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갈망하여서 베드로를 하나님처럼 대하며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이 겸비한 고넬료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이고, 천사가 전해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 것이죠. 어, 우리가 그래서 신앙생활할 때 중요한 것은 신비주의가 아닙니다. 신비주의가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된 그 신앙이죠. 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겸비한 모습으로 어, 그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사는 생활, 그것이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고넬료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또 겸비한 모습을 보이고 또 다른 것을 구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